여기 사람 사는 데인가? 색깔이, 울타리 색깔이 예뻐. 이건 측백. 응. 예쁘다. 이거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을, 여기가 그 창고 같은 거고.
응,
<clears throat> 여기가 그 오르막길 생각보다 가파르네. 얘가
응,
이 연통 같은 거는 원래 없었는데 나중에 만들었더라고.
응.
텃밭. 이거 근데 열매를 왜 안 땄지?
키우다가 또 못 간가?
옆에? 와, 그러네. 이건 웬 폐가야. 일로 가는 길이 이렇게 해서 가나 보다. 그치?
응.
어, 가게?
다시 한번, 한번 이렇게 보게.
응. 와, 바다는 진짜 잘 보인다, 여기서.
어,
바다 view는 진짜 괜찮네. <clears throat> 여기는 바다뷰 가격이 포함된 거라 생각해야 돼. 그치? 땅값 플러스 바다뷰. 바다뷰 이거 한 삼천 되는 것 같아. 근데 저기 텃밭에 식물들이 좀 다 죽어 있는 것 같다. 저, 저, 저기.
아, 그래?
관리를 제대로 안 해.
네, 지금 안 키우고 있어.
겨울이라 그런가. <clears throat>
여기 이런 옆으로 길로 가는 거야? 음, 그런 거 같다.
그런가 봐. 이렇게 해서 길, 가는 길이 그렇게 좋진 않네.
어.
응.
근데 그 조그만 땅도 자기 땅이라 할 수 있는 거야?
응. 삼십 평?
어.
왜? 할 수 있지.
아니, 그렇게 조금씩 또 파냐는 거야.
아, <clears throat> 잘 안 팔지. 파?
어, 그 땅을 준다 그랬는데,
응.
자기 땅으로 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다들 이렇게 하니까 그냥 농사질 땅을 그냥 주는
아, 아까 근데 그 유튜브 상으로는 주, 매매라는 의미였어.
어,
정확히 물어봐야지, 근데. 임대면 그렇게까지 강조 안 하지. 임대거나 뭐 무상, 무상으로 하는 거다 하면 얘기할 필요도 없지, 사실.
응. 그래, 그렇게. 무섭게.
아, 이거?
응,
좀 그렇네.
응.
누가 주인 있으니까 부시도 못하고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.
여기도 오빠.
어?
나 도로 밑에 집 하지 마요.
응. 아, 이건 차도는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인도니까. 보통 이제 차도 밑이 싫다, 안 좋다는 거지.
응.
근데 좀 그렇긴 하다. 바다, 바다.
응, 아, 아. 그건 좋네.
응.